우리 좋은 걸님, 초특급님 반갑습니다. 엄지척입니다. 정기보험 주계약도 있고 정기특약도 있으면 좋은 거죠? 라고 했어. 아, 지금 이런 질문이 <laughs> 단순한 질문은 아니에요. 보세요. 왜 이게 단순한 질문은 아니냐면 좀 보세요. 정기보험도 주계약도 있고 정기특약도 있다고 하셨어. 정기특약도 있으면 좋은 거죠 라고 했어. 이거는 뭐냐? 일반 정기보험 있죠? 일반 정기보험이라는 건 뭐냐면 이거는 개념으로 따졌을 때는 사망의 개념으로 따졌을 때는 종신보험에 있는 주계약과 정기보험에 있는 주계약은 사망의 원인은 동일합니다. 둘 다 똑같아요.
초특급의 영상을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방법, 구독하기와 딸랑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일반 사망이라 그래서 자살을 하든 사고로 죽던 질병으로 죽던 어떤 식으로 사망만 하면 무조건 사망보험금이 지급되는 게 종신보험의 주계약 아닙니까? 정기보험에 있어서의 주계약도 똑같은 원인이에요. 그래서 사망에 대한 보장의 폭은 둘 다 똑같이 넓어요. 똑같이 넓은데 정기보험에 주계약을 넣지 않습니까? 그만 밑에다가 정기특약을 또 넣을 수 있어요. 단 주계약에 있는 정기보험은 예를 들어서 뭐 30년 만기로 했어. 30년 만기는 근데 대부분 없어요. 뭐 5년, 10년, 20년, 그 다음에 55세, 60세, 70세 그때는 새로 끊어지는 거거든. 근데 어찌됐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울게요. 주계약을 딱 30년 만기로 넣은 거야. 30년 만기로 넣고 밑에 있는 정기특약이라 그래서 여기에 사망보험을 넣는데 주계약과 똑같이 30년짜리를 넣는 게 아니라 얘는 20년짜리를 넣는 거지. 그 다음에 밑에 정기특약을 또 넣을 수 있는 보험사가 있어. 여기는 10년짜리를 넣는 거야. 따라서 만약에 10년 안에 다 사망보험을 1억씩 넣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10년 안에 사망을 하면은 주계약에 있는 사망보험금 1억과 밑에 두 번째 붙어있는 정기특약 20년짜리 사망보험금 1억, 세 번째 붙어있는 10년짜리 사망보험금 1억, 그래서 3억이 나옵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정기보험 주계약과 정기특약도 있으면 좋은 거자라고 하는 거는 정기보험의 주계약 밑에 정기특약을 넣는다는 거지. 이해하셨죠? 이렇게 하면은 좋은 거죠라고 했을 때 이거는 나쁠 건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설계를 하잖아요. 이렇게 설계를 하면 설계는 가능하지만 이렇게 설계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해하셨죠? 물론 억지로 끼워 맞춘다 그러면은 나 정기보험 주계약해서 30년짜리 1억 넣고 20년짜리 1억 넣고 10년짜리 1억 넣고 3억을 하면 어때? 라고 할 수는 있어요. 그쵸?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30년짜리 1억에 대한 보험료가 3만원이다 라고 하면 20년짜리 1억에 대한 거는 기간이 좀 줄어들잖아. 그러면은 주계약에 대한 게 1억에 30년짜리 1억에 대한 보험료가 3만원이다. 그러면은 20년짜리 1억에 대한 보험료는 한 2만원.
10년짜리 1억에 대한 건 다 10,000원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3만원, 2만원, 10,000원 하면은 합치면은 6만원만 내면 10년 안에는 3억을 보장을 받기 때문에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은 맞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정기보험이라는 거는 아까처럼 사망보험금을 복층 설계로 설계하는 개념보다는 정기보험 자체가 사망보험금을 추가적으로 지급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정기보험을 복층으로 설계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냥 사망보험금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10년이면 10년, 20년이면 20년, 30년이면 30년짜리 정기보험 1억 또는 2억을 넣어서 가입하는 사람들이지, 정기보험 주계약에다가 정기특약을 1번, 2번을 넣는다? 이거는 뭔가 맞지 않는 설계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좋은걸님이 이렇게 질문한 건 보면은 이거는 대단한 질문이에요. 왜? 이건 일반 사람이 이 질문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왜? 지금 질문 자체가 정확히 질문한 거거든. 정기보험의 주계약이라고 했어. 왜? 정기보험의 사망보험금은 주계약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쵸? 그리고 밑에 정기보험이 들어갔다. 그러면 이건 보험으로 들어가, 보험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특약이라는 표현을 쓴단 말이야. 근데 정기특약이라고 했어. 이거는 정확히 알지 못하면 질문 자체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생명보험에 대해서 정확히 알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온 거예요. 이해하셨죠? 우리 좋은걸님? 이러한 설계는 가능하지만 이렇게 설계하는 사람은 10,000명 중에 1명 정도 있다. 아시겠죠? 아유, 그래요. 좋은걸님 알겠죠? 아유, 그래요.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죠? 414-9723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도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